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잠언 십삼 장 십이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십삼 장 십이 절로 이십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며 봉독합니다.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라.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무릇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미련한 자는 자기의 미련한 것을 나타내느니라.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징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 소원을 성취하면 마음에 달아도 미련한 자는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느니라. 다 같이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모든 삶의 순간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동행해, 우리와 동행해 주시며 나아갈 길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유월 한 달도 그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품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기도 하신 후에 굶주리셨을 때에 사탄이 등장해서 예수님을 유혹하면서 시험하죠. 그때 첫 번째 시험이 무엇이었습니까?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먹으라 라는 시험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 시험을 물리치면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네, 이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에게는 육신의 음식보다 더 중요한 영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의 귀에는 달팽이관이 있습니다. 그 달팽이관 속에는 이 수직과 수평을 감지하는 세 개의 방이 있습니다. 그 세 개의 방에 차 있는 임파액이 융토를 건드리면서 우리 신체가 균형을 잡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몸이 심하게 흔들리게 되면 균형이 깨지면서 균형감을 잃어버리죠. 그때 이 균형감을 잃어버리게 되면 달팽이관이 혼돈을 일으켜서 생기는 현상이 있는데 그것을 멀미라고 합니다.
네, 차를 타거나 하면 몸이 지나치게 흔들리잖아요. 그러면 멀미를 하게 됩니다. 뭐, 멀미의 증상들이 있죠. 속이 막 울렁거리고 불편해집니다. 막 식은땀이 나기 시작해요. 머리가 아프고 막 어지럽기 시작합니다. 저도 이 어릴 때는 멀미를 많이 했는데 좀 운전하고 이 나서는 좀 덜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가끔 멀미를 할 때가 있습니다. 차 타면 멀미하는 것이 가장 큰 걱정이고 염려가 되는 사람들이 있죠. 그것만큼 힘든 일이 없습니다. 아, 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육체적인 멀미도 하지만 정신적인 멀미도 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죠. 높이 올라간 줄 알았는데 어느 날 그냥 땅바닥같이 밑으로 떨어져 버릴 때가 있습니다. 성공한 줄 알았는데 모든 것을 한 번에 잃어버리고 실패할 때가 있죠. 돈을 많이 모은 줄 알았는데 돌아보니까 빈손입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 때는 우쭐하고 좋았는데 욕을 먹으면 마음이 상하고 불안해집니다. 사람이 건강할 때가 있으면 또 갑자기 병들어 아플 때가 있습니다. 주변에 사람이 병들어 힘들어할 때도 있죠. 이런 일이 자꾸 반복되면 우리는 정신적인 갈등으로 이 삶의 균형을 잃어버리면서 삶의 멀미가 생깁니다. 그러다 보면 이 삶의 균형을 잃고 갈등이 생기면 인생의 허무함을 느끼게 되고 때로는 극단적인 선택도 하게 됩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복잡한 삶을 살아가면서 정신적인 멀미 또 영적인 멀미를 느끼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에 지쳐있고 상해 있는 우리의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평안함을 지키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맑은 영혼으로 이 세상을 살 수 있는 지혜를 말씀으로부터 배워야 하고요. 또한 그 말씀을 통하여 삶의 평형에 이르는 지혜도 배워야 합니다. 지혜의 왕 솔로몬은 잠언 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말씀을 멸시하는 자가 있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가 있습니다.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룬다고 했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에 보면 지혜 있는 자의 교훈, 즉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샘이다. 사망의 그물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네, 이 땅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하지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네, 하나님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히 여기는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사람을 멸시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실로의 성막이 있을 때 하나님의 제단을 섬기는 사람 중에 엘리 제사장이 있었습니다. 네, 그에겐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있었죠. 그들도 역시 제사장으로서 아버지와 함께 제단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매우 불신앙적인 불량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신이 섬긴 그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않았고 하나님을 자기 인생에 자기 욕망을 채우는 도구로 자기의 삶을 생활을 영위하는 그런 수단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경멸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성막으로 제물을 가지고 오면 좋은 것들은 뒤로 다 빼고 변변치 않은 것들, 나쁜 것들만 제물로 바쳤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성막 문에서 섬기는 여인들과 더러운 음행을 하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을 행했습니다. 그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을 멸시하는 그런 행위였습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결국 엘리 제사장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할 날이 이를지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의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네 제단에서 내가 끊어지지 아니할 네 사람이 네 눈을 쇠잔하게 하고 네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이 당할 그 일이 네게 표징이 되리라. 이렇게 하나님의 사자가 엘리에게 말했는데 결국 그 말씀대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싸울 때 패, 대패함, 이스라엘이 패배하면서 사천 명의 군사들이 죽었어요.
네, 이스라엘은 그때 겁에 질리고 맥이 다 풀려버렸습니다. 어떻게 하면 군사들의 사기를 올릴까 생각해서 실로에 있던 여호와의 궤를 이 전쟁터로 들고 왔어요. 네, 이스라엘 진 한가운데 여호와의 궤를 갖다 놓고 홉니와 비느하스가 옆에서 지켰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이스라엘은 패배하게 되고 언약궤도 빼앗기고 홉니와 비느하스도 목숨을 잃었습니다. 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사람은 그렇게 패망합니다. 엘리 제사장이 나이가 많아서 제대로 움직이기 어려운, 대, 어려운 그런 지경이었는데 전쟁에 나간 두 아들 소식을 기다리기 위해서 길가에서 흔들리자 앉아있다가 전쟁에서 패하고 두 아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놀라서 그 의자에서 떨어져 목이 부러져 죽었습니다. 비느하스의 아내는 잉태하여 산기가 있었는데 그 소식을 듣고는 갑자기 배가 아파서 해산을 하다가 아기를 낳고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네, 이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면 멸망합니다. 엘리 제사장의 가정뿐입니까? 아닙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제대로 살아남은 사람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을 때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형통하게 여겼고 창성케 하셨습니다. 반면에 말씀을 멸시하면 멸망시키셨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의 역사뿐만 아니라 이 세계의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했던 독일의 나치나 일본의 군국주의, 이탈리아의 파쇼들은 그 마지막이 어떠했습니까? 얼마나 비참하게 끝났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던 마르크스 레닌의 공산주의, 지금 소련이 남아있습니까? 그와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끝까지 지키시고 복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을 생각해 보십시오. 네, 하나님께서 고향 친척을 떠나라고 했을 때 그는 무작정 정말 갈 길을 알 바를 모르고 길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자기가 가는 곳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예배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백세에 준 아들 이삭, 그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합니까? 네, 왜냐는 질문 하나 없이 모리아산에서 아들 이삭을 바칩니다. 아브라함은 오직 하나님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그의 후손을 창대하게 하셨고 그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셨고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셨습니다.
요셉도 생각해 보세요. 형, 형들의 시기로 애굽에 팔려갔지만 그는 누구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순종했습니다. 보디발의 집에 있을 때는 보디발의 아내가 그렇게 유혹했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는 자신의 생명을 지켰습니다. 네, 죄를 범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유혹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어떻게 될지 몰랐을까요? 알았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할 수 없었기에 그는 자신의 순결을 지키고 믿음도 지켰습니다. 결국 감옥에 들어갔지만 요셉은 하나님은 그런 요셉과 함께 해주셨고 마침내 요셉은 애굽의 총리까지 되지 않았습니까? 말씀에 순종한 요셉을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시고 그를 높이 사용하셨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다윗의 삶에서 그의 믿음이 어떠한 믿음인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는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어릴 때 택함 받고 네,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 어린 시절에 이스라엘의 모든 군사가 두려워하는 골리앗 앞에서 큰 소리 쳤고 골리앗을 물리쳤습니다. 그때 그가 한 말이 있죠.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에 보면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다윗은 하나님을 철저하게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순종할 때 하나님은 그를 지켜주셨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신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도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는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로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갑니다. 성도는 신앙의 지침이 되는 그 말씀을 순종하여 그 말씀대로 살기에 힘써야 합니다. 이것이 성도의 삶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이 여호수아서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다 같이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러면 너의 길이 평탄하게 될 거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약속입니다. 솔로몬은 잠언 십사 장 이 절에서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한다고 했습니다. 결국 경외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는 정직하게 살고 하나님을 경멸하는 자는 패망한다라는 거죠. 악을 행한다는 겁니다. 잠언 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범, 아, 방자, 방자하여 스스로 믿는다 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죄에서 떠나갑니다. 잠언 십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생명의 샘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강해 설교의 대가라고 불리는 영국의 캠벨 몰간 목사님이 계십니다. 근데 그 목사님은 신학대학도 제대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열다섯 살 때부터 성경을 연구하기 시작하여서 설교를 시작했고 독학으로 히브리어와 헬라어를 공부해서 세계적인 신학자들도 인정하는 성경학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웨스트민스터 교회의 담임 목사가 되었는데 영국에서 상징적인 교회가 이 웨스트민스터 교회예요. 그런데 당시 유명한 지성인들과 함께 교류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교류했던 사람들이 찰스 다윈, 토마스 헉슬리 같은 당대 무신론 과학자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들과 대화하고 교류하면서 어느 순간 이 목사님은 성경에 대한 확실성에 대하여 의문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신앙의 위기를 느낀 목사님은 모든 설교를 중단하고 성경책 하나 들고 골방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때의 심정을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성경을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내가 편견 없이 성경 말씀을 대하기만 한다면 분명 내 영혼에 확신을 심어줄 것입니다. 그러고 성경을 들고 골방에 들어갔어요. 몇 달 뒤에 목사님은 마침내 말씀이 내게 찾아왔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당대의 가장 훌륭한 강해 설교사로 이름을 떨치게 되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귀하게 여기고 묵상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그 진리가 우리 마음에, 우리의 삶 속에 들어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구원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우리에게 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우리의 믿음을 굳게 세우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영적 멀미가 있습니까? 세상이 두려울 때가 있습니까? 언제 어디서 어떤 끔찍한 일을 겪을까 항상 불안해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앞날이 형통하기를 바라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두려워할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 그 누구도 두려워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가난도, 질병도, 권력도, 돈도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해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 사람, 한 가정이 아니라 우리 사회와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며 섬기면 하나님이 분명 이 나라 이 민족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흔히 유월을 호국보훈의 달이라고 말합니다. 국가적으로는 그렇게 지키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며 무엇보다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겸손히 순종하는 성도가 되도록 유월 한 달도 더욱 기도하며 말씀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지키고 나를 세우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패망하고 말씀을 존귀하게 여기며 순종하는 자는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세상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사랑하며 순종하기에 힘쓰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이제 날씨는 여름이 가까워지며 점점 더워져 갑니다. 하지만 우리 마음속에서 짜증이나 불평보다 감사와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우리보다 앞서서 이루시며 행하시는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무더워지는 유월입니다. 한 달의 계획 속에 예배와 말씀이 우선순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낙심치 말게 하시고 오히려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소망을 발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인도, 교통 함께 동행하심이 말씀 앞에 날마다 겸손히 순종하며 살아가리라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